일단 메르시를 해줄게.
나,
겐지도 사람 안 쳤지 않냐? 바스인데.
라인이 맞아줘. 맞아줘.
맞아줘 같은 소리 하고.
냐 내가?
우와.
야, 야, 오른쪽 다리에
위도우가 쪼고 있어. 야, 너는, 너는 숨어야 돼. 알아, 알아, 확인.
방벽 삼 초, 이 초.
아,
이걸 살린다고? 야, 그럼 실화야?
우리 다 방벽 빠졌다.
야, 지금 나 신의 힐 분배하고 있거든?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뭐야? 메르시 죽여버려.
아무나 와서 화물을 싸라.
나 신의 힐 분배했거든, 방금. <laughs> 진짜 네 명이 치명상이었거든? <laughs> 아, 이게 찍어야 되는데, 이런 거.
아,
씨부레.
싸라.
뽕 누구한테 줬냐? 왜 썼냐?
자탄 겐지 하면 될 듯?
뽕?
그
뽕 안 썼어.
뽕 썼어.
어, 썼네?
또 죽었어.
아까 뽕겐지 준 거 아니야?
우리는
할 얘기 없냐?
상겐자다.
아까 부 스태치요, 스태치요, 부활세, 부활세.
방금 이거 조심하시고.
이 새끼 한조 왜 죽었냐?
아? 가만히 있으면 뭐하냐?
조심해서 제가 내가 맞았네.
나처럼 앉아 병신 새끼다.
힐러가 안 잡고 뭐해? 힐러를 잡고 힐러를 잡아야지. 뭐 힐할 게 뭐가 있다고 힐러.
원일이
그냥 그냥 만만하니까 그냥 힐러 먹는 거야. 멍청한 새끼 죽어.
어, 이거
아싸, 아싸.
와, 저것도 저것도 랭커란다.
거짓말하지 말고.
무슨 말이야, 진짠데. 걔는 근데 바스 계속 하는 거야. 무섭다. 화물을 밀어야 돼.
다 버텨야 돼.
망치는 웬만하면 막아.
이제 망치 있잖아.
아니나 망치 안 맞아. 말고.
천천히 해봐.
아, 나이스.
아이.
아.
할 수가 없어.
살짝 빼자, 살짝 빼자.
뽕을 줬어야지.
아,
어우, 야, 이걸 막. 아, 참, 안 써봐.
아, 자탄 한조 이십오 겐지궁을 언제 쓸 건데.
자탄 한조 하면 그럼 바로 뚫어. 상대 초월도 없어가지고
메르시 하는 의미가 없지 이거.
아직 막상
한 명만 묶어줘.
야타 할까?
나노 겐지 먼저 할래? 하나?
라인한테 그냥 겐지한테 줘가지고
아, 자탄 한조 먼저 보고.
아,
진짜 일부가 막
어.
하나.
뒤에 뭐 있는데 여기 안 와?
아나가 살았거든?
여기 있다 여기.
컷. 번개지하면 방법 드릴게요.
확인하.
와, 뽕겐지.
나노.
아, 파라 있잖아 미친 새끼들아. 부조화 걸어놨거든 라인.
방법 없어, 방법 없어.
뭐야? 뽕겐지 한 거
야, 뒤에 파라.
팔아 봐요, 팔아. 화물 연계, 화물 왼쪽. 아나 힐.
자탄 한조 하면 돼요.
어, 야, 겐지 괜찮아.
야, 하나밖에 안 먹었다.
보조아, 보조아. 뭐, 이거 왜 안 싸워?
막.
아, 나이스. 너는, 너는 당연한 거. 와, 초월 지리죠?
아, 잘했다.
치유 그.
망치 진짜 존나 잘 막지 않냐, 이런 상황에서?
어, 진짜 어떻게 막았지? 개쩐다.
진짜 개잘 막는다. 내가 봤는데.
쟤는 겐지 안 하냐? 나 야타 그냥 할까?
나는 됐어.
너도 막혔냐?
아니, 나는 한번 제대로 눕히고 저 방벽이 두 개니까 쓸 수가 없어. 내 방벽은 없고 저긴 두 개고.
내가 브리기테로 도와주고 싶은데 저기가 막 바스 나오면 나도 뭐 어떻게 못해줘.
괜찮아. 안 해도 돼.
부조 하나 걸어줄게 라인한테. 라인이나 이겨라. 아니 파라 나오잖아 미친 새끼야.
너가 좋아. 나랑 같이.
아니 정크래.
나한테 나한테 나올 것 같아. 아나랑 같이.
겐지가 겐지 겐지가 파라 잡더라.
지난번에 저 자리야가 잘해서 괜찮을 것 같아.
오로지 승리만 생각하시오. 패배는 불가능하다고 여기시오.
저런 와중에 서울은 잘하는 건 진짜 못하지 진짜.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저렇게 못할 수가 있지?
그리고
라인. 아니 낸 진짜 방벽 진짜 백 몇 남은 와중에 막 진짜 죽는다니까 막.
<laughs> 진짜 잘 막는다. 나 생각도 못했어 망치 있는지. 너는 계속 생각하고 있어. 아 근데 좀 대단한 것 같아. <laughs> 진짜 잘 막는다.
진짜 이거는 진짜 역대급이라. 아까 아까 그거 막으면 진짜
졸라 잘 막는다. 어 나이스.
라인이 하얀 탑을 맞았어요.
쟤도 맞아.
야, 쟤, 쟤, 쟤 그거 있어.
라인 들어가면 어, 힐, 힐!
주방에
어, 뭐야?
아,
뭐야, 나 왜 힐 안 들어와?
아 겐지 있네. 이거는 내가 아 내가 빼야 되냐 이거?
너가 빼야겠다. 어, 카운터 어떻게 쳐.
뭐 해야 될까? 뭘 모이라지?
빼자 빼자.
어디로 와야 돼? 어디로 와야 돼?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아 나이스.
뭐야?
야야야 힐 밴이다. 미안하다. 힐 밴이다.
아니, 쟤는 진짜 뭐 하는 거야, 나는.
근데 우리 우리 자리 어디 갔냐? 왜 계속 비어뜨기가 어디 갔냐?
자리야, 나 살렸어.
아 그건 봤어. 근데 중요한 순간이 없잖아.
근데 눕혔는데 왜 라인만 놓는 거야? 원래 라인만 안 놓고 다른 애가 좋아서 사는 거 아니야?
나이스.
상대 정상 있어요.
<laughs> 저 어떻게 찾았냐? <laughs>
아이고, 한번
융화 있어요, 우리. 그런 거 죽지 말고.
하나
상대 자타 있어.
이것 때문에.
어씨. 나 막대
그다음 자타 빠져주세요.
겐지한테 물렸어.
아!
아, 안 죽었어, 아직. 까비. 아, 미쳤다. 개 잘하네.
한 번 더 매길 수 있어.
아니, 씨. 한 팀 쓰려면
이거 정크랫 의미가 없는데? 탱싸움 왜 도움이 안 되냐? 내가 일검 만들어줄게. 뒤에 겐지 있거든?
그래, 뭘 잡았다.
야,
나 도망가.
겐지 어디가?
야, 뒤에 겐지 있어.
아나, 아, 아나 살려줘, 아나 살려줘.
백도 존심, 백도 존심.
내 두 명을 못 잡았는데. 두 명까지 치워.
어딨어?
버리고 앞으로 와요.
응.
한쪽 컷, 한쪽 컷.
궁도 없는데 왜, 왜, 싸우러 가.
아, 짤짤이 개 아프네, 진짜.
자리야 좀 빼라고 해봐. 코너에서 싸우라 그래, 코너에서. 너 어디 갔냐? 너 왜 거기 갔냐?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겐지
어?
이게, 그렇고.
나이스.
아, 너 딜구슬 씨발 자꾸 이상한 데로 가네.
나이스.
라인 차요.
아, 이거 왜 깨워? 뭐야?
죽고 있어, 죽고 있어.
그래, 그래, 자타 못 타요, 이거.
야,
너 이제 일벤이야.
아니 방벽이 왜 나만 깨지냐고 저거. 아,
음, 나도 모르지.
역시 다 뺐어.
왜, 나, 나 융화 있어, 지금. 아니, 왜 또. 나이스.
나이스.
라인 컷.
어, 왜 이렇게 뭐야?
안에 자리야 같이.
자리야, 자리야.
아이고.
아나 개피, 아니 아나 개피.
개피 아닌데? 개피.
야, 왼쪽에 맥, 왼쪽에.
아!
아, 힐 좀 진짜 씨.
아이고. 혼자한테 터졌다.
아니야, 왜 크리한테 먼저.
한 번 더 가나?
아니, 이거는 내가 볼 때 정크랫이 아무것도 못하고 있네. 저기, 저기도 딜러가 너무 잘해.
아,
이 새끼 핵 아니냐?
위에서 이렇게 그냥 자리 한 번.
너 힐 밴이야.
나가 빠지고. 위에 한.
나이스.
불타오르네.
땡이 여기는 씨, 뽕 두 번 쓸 때 우리는 안 써 그냥.
이거 씨바. 아, 우리구나. <laughs>